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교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교류, 교감. 우리는 내면 세계, 특히 심장 안쪽에 4차크라 안쪽에 보면은 신성과 직접적으로 교류하는 교류 체계가 심어져 있습니다. 4차크라는 사랑을 드러내는 신성의 자리입니다. 4차크라 안쪽에 7개의 막이 아주 깊게 쌓여져 있습니다. 4차크라를 진동하다 보면은 신성이 여러분들의 가슴속에서 구구절절하게 느껴지는 현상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주 전체에 신성이 퍼져 있습니다. 에너지장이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이 신성의 표현입니다. 신성은 절대계에 나와서 상대계로 우주 전체 에너지장을 흐트러 놓았습니다. 그 중에 우리도 일부분입니다. 우주 전체가 흐트러져 놓은 부분 부분 개성이 하나의 영혼으로 표현한 게 개성 있는 하나의 영혼입니다. 저는 우주의 순환 논법을 이해하고자 이 지상에 화신한 영혼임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진동이 높아지고 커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 누구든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영혼의 목적의식을 안다는 것은 긴 방황에서 종지부를 찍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 같은 개인적인 경우는 많은 마음적인 고통과 삶의 시련을 통해서 길을 찾게 됐습니다. 얼마 전에 수련을 통해서는 영혼의 목적의식과 부합되게 제 영혼이 신성을 찾아가는 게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다고 표현하는 신성의 목소리를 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교류, 교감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인간은 우주의 무한한 생명 에너지장을 몸을 통해서 체험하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을 경험하고 느끼는 것은 가슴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가슴을 통해 우리 온몸의 에너지장과 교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이 막히면은 인간은 개인적으로 이기적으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이 많이 막히면 막힐수록 자기 중심적인 사고 에너지 패턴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를 헤매면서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저는 이 수련을 통해서 가슴을 여는 과정이 참으로 힘들었다고 저 개인적으로 회고하고 싶습니다. 가슴을 여는 과정에서 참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제가 반번 체험을 하는 게 강화 마니산에서의 수련 과정이었습니다. 그때 천부경 활구 수련하면서 한 10일간 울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는 신생한탄을 하면서 처음에는 울었고 점점점 열리면서 마음속에 깊은 회한의 눈물을 통해 영혼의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슴이 크게 열리면서 우주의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면서 우주가 이 지구상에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어떻게 문명이 발전하였고 어떻게 인간이 물질적인 에너지로 바다에서 육지로 건너와서 육체적인 진화를 거친 게 아카시아 레코드에 들어가서 접속해서 그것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는 한 달 동안이 제 인생에서는 가장 <coughs> 아주 행복했던 영적인 체험이 너무나 많은 시기였습니다. 그때는 두려움도 없고 너무나 평화롭고 모든 물질계의 본질을 볼 수 있었을 뿐더러 개하고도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식물하고도 의사소통이 가능할 정도로 활짝 열린 에너지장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 상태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어느 날 엄청난 의심이 올라왔습니다. 그 의심을 통해 또 엄청난 두려움이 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네. 두려움과 의심이 올라오는 순간 그런 영적인 체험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또 방황과 혼돈과 의심이라는 에너지 장속에 휩싸여가지고 몇 년의 긴 시간을 또 허송세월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는 일시적인 확장 경험을 통해서 신성을 일부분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가슴이 열려서 신성을 보게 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슴이 열리면 열릴수록 감성 에너지가 발달하면서 눈물이 많아지게 됩니다. 눈물이 많아진다는 것은 공명 주파수가 높아졌을 뿐더러 음악이나 예술, 영화, 감동적인 말이나 글을 봤을 때 가슴이 움직이면서 영적으로 각성이 일어나는 현상이 감동적으로 느껴집니다. 심장으로. 이게 두 번째 단계에서 오는 것인데 상당히 내가 영적인 감정 에너지를 잘 드러내는 과정에서 나옵니다. 이 과정은 심장이 크게 영적인 파동과 직접적인 교감을 통해서 감정 에너지를 잘 쓰게 됩니다. 2단계가 지나면은 감정 에너지를 조금 더 마음의 중심을 잡고 감정에서 바로바로 빠져나올 수 있게끔 마음의 중심이 잡혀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먼 길을 돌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지구상에 나온 어떠한 수련법도 자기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특히 나의 몸을 관하십시오. 내 몸을, 내 마음, 내 가슴 속에 신성의 길이 있습니다. 내 가슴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심장에 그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심장이 느껴지면 뇌에 있는 심장은 느낌을 저장하고 뇌는 기억을 저장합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의식 에너지 중에 서러움, 노여움, 부러움, 두려움으로 파생된 다양한 분노와 서글픔, 노여움, 좌절, 공포, 우울, 증오와 원망, 시기심, 질투, 이기심, 탐욕과 집착, 아집, 고집 이런 부정적인 의식 에너지를 많이 쓰신 분들은 심장이 대단히 오그라들어 있습니다.
2차크라와 3차크라와 4차크라를 여는 과정에서 상당히 힘이 많이 듭니다. 그 과정을 뚫고 감정 에너지를 울음으로, 때로는 눈물로 그것을 드러내서 마음을 정화했을 때는 뇌에 연결되어 있는 부정적인 의식 에너지인 시냅스가 깨지면서 엄청난 뇌 두통이나 아픔 같은 게 찾아옵니다. 가슴에 압력이 빠지고 뇌에 있는 신경 시냅스에 연결되어 있는 부정적인 사고 에너지인 이 고통 에너지, 아픔으로 찾아오는 이 고통 에너지를 터뜨리십시오. 터뜨리면 가슴이 열리고 뇌에 있는 시냅스가 차단되면서 점점점 부정적인 의식이 깨어날 겁니다. 교류와 교감은 우리는 가슴으로 하는 것입니다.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무한한 생명 에너지와 함께 교감합니다. 즉 하나님과 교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교감은 쌍방이지 일방이 아닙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과 공을 들이면서 자기 자신을 탐구를 합니다. 신성을 찾는 모든 영혼들이시여. 영혼의 길은 우리 몸속의 차크라를 통해 내면 세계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 차크라를 열면 열수록 우리 신성은 몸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을 크게 여시고 교류하십시오. 나의 세포 하나하나 교류하시고 가슴을 교류하시면 뇌의 생각 에너지들이 점점 점점 멈추는 걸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을 멈추고 가슴으로 느끼십시오. 그러면은 내면의 신성한 길이 여러분에게 손짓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눈앞에 파란 빛이 눈앞에서 확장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영혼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감사합니다.